아, 진짜. 아니 이거 언제 치우는데 또 이 바닥 뭐야 이거. 아니 위에도 이거, 아니 우리 집 자꾸 누가 이렇게 어질러 놓는 거야 이거. 아, 청소할 것만 많아지고 진짜. 아유, 이거 언제 다 청소하지? 저희가 정품 걸레 열 장을 더 보내드립니다. 자, 비셀하면 강력한 스팀이 정말 자랑이죠. 근데 비셀의 스팀을 백 퍼센트 다 활용해 보시려면요, 수천 개의 숨구멍이 있는 정품 걸레가 정말 필수거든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요, 기본 일반형, 찌든 때, 미니 다리미 네 개, 이렇게 기본 구성 네 개 더불어서 제가 들고 있는 자그마치 열 개의 구성을 더 드리기 때문에 정품 걸레만 하더라도 열네 개 눌러야지만 스팀이 시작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손으로 긁어도 잘 안 떨어지고 이거 억지로 떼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그냥 아래쪽에 이 끈끈이가 다 남아요. 자, 근데 요거 진짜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진짜 이번 시간은요, 비셀 매직 타임입니다. 자, 아래쪽에 보시면요, 이 스티커들 평상시에 어떻게 뗄까 고민 많으셨을 텐데 이건 제가 진짜 아주 놀라운 거 보여드릴게요. 비셀의 스팀을 만나잖아요. 얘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어, 이거 진짜 믿기세요 이거? 이렇게 다 벗겨져요. 자, 제가 여기서 일렬로 그냥 쭉 가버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 비셀의 스팀을 만나면 와, 이 뒤에 접착제 부분이 저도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비셀로 그냥 완전 쓱쓱 싹싹 다 긁어냈습니다. 근데 단순히 스티커만 긁어낸 게 아니라, 자, 많이들 걱정하시는 생활 사대균, 강력 살균. 자, 한국화학시험연구원에서 살균 테스트를 완료했는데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근데 자, 보세요. 제가 지금 이 스티커들을 떼기 위해서 그 어떤 화학세제 사용했나요? 아니면 스티커 제거제 사용했나요? 사용 안 했습니다. 오직 비셀로 지나갔을 뿐인데 스티커는 스티커대로 없어지면서 이렇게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균된 그런 거실바닥이 완성됐다는 분들이자면요. 어, 무려 백오십 년이 다 돼가고 있어요. 다 돼가고 있는데 미국 바닥 청소기, 카펫 청소기 부문 일 위부터 시작해서 지금 스팀 청소기까지 비셀의 놀라운 기술력이 다 숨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우선 비셀의 스팀이 나오는 거야 뭐 많이 보셨죠? 자, 근데 가장 중요한 거 스팀 청소기잖아요. 이 바닥면 끝에서까지도 백 도씨의 스팀이 나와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려면 그냥 만들어서는 안 돼요. 여러 가지 노하우와 기술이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비셀에 무려 백오십 년을 바라보는 그 기술력으로 가능하게 해준다는 겁니다. 지금 이 아래쪽에 스팀이, 이 위쪽에서 보이는 요 스팀이 아래쪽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는데 이 스팀이 펄펄 끓는 스팀이 나오고 있는데, 자, 보세요. 제가 이렇게 손에 대도 뜨겁지가 않아요. 자, 그리고 본체 어디를 만지더라도 전혀 뜨겁지가 않습니다. 자, 이게 바로 비셀의 세이프월 설계고요. 자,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 집에 아이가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 어, 안심이 돼요. 와, 이게 사실은 이렇게 눌러붙어 있는 얼룩들이 있죠. 이런 친구들이 원래 쉽게 쉽게 제거가 힘들거든요. 자, 근데 비셀을 만나시면요, 요렇게 깔끔하게 쑥 지나갔죠. 이거 사실은 그냥 떼어내면은 안 밑쪽에 코팅까지 벗겨질 수도 있거든요. 자, 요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도 비셀을 만나면, 자, 이미 스팀이 닿는 순간부터 스팀이 쫙 퍼지는 게 보이실 겁니다. 비셀의 스팀을 만나는 순간 눈앞에 있는, 어, 이런 눌러붙은 얼룩과 찌꺼기들은 더 이상 문제가 되지 못합니다. 자, 보시면요, 이렇게 이렇게 완전히 깔끔하게. 우리 집 맞아요? 여기 남의 집인 것 같아. 하루 종일 비셀로 청소했더니 이렇게 번쩍번쩍. 자, 그리고 안심할 수 있는 스팀 살균 비셀. 자, 이제 집에서 우아하게 아, 차나 한잔 해볼까? 자, 비셀로 우리 온 집안 이렇게 깨끗하게 간편하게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균해보세요. 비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